자, 육 다시 삼 번, 육 회 삼 번으로 넘어간다. You probably know. 여러분들 아마 알지도 모릅니다. That you can tickle yourself. Tickle 하게 되면 간지럼 태우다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간지럼을 태울 수 없다라는 것을 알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자신을. 음, 이때 yourself는 강조적 용법 아니고 재귀적 용법이죠. 그렇죠? 이거 또 스스로라고 해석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죠. 반성하세요. 스스로 해석한 사람. yourself 자신을이야. 목적으로 사용되는 자신을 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렇죠? 예. 눈앞에 있었으면 스스로 이거 찾아서 다 죽일 텐데. 예. yourself 진실을 자신을 이렇게 되겠죠. 자신을 재귀적 용법이죠. 얘는 어, 이 부사로 쓰인 거죠. 그렇죠? 예, 강조적 용법. 스스로라는 해석은 그렇다는 거지. 자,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을 간지를 수 없다라는 것을 아마 알지도 모릅니다. 스스로는 간질러봤자 소용없다 이런 의미겠죠. 비록 you might be able to tickle. 여러분이 자, might be able to tickle 전부 다 동사 덩어리죠. 그렇죠? 간지를 수, 간지럼을 태울 수 있을지라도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간지럼을 태울 수 있을지 모를지라도 정확하게 직역하면 이렇죠. 예. 누구를요? A total stranger. Total 하게 되면 전체적인 뭐 낯선 사람 이런 뜻이거든. 전체적인 낯선 사람인데 이건 말이 안 되죠. 완전히 낯선 사람 이렇게 해석하는 게 명당이 맞죠. 완전히 낯선 사람은 여러분이 간지럼을 태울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 아닌 여기 total stranger 하게 되면 뭐 완전히 낯선 사람, 여러분이 전혀 모르는 사람이죠. 그래서 자기 자신과는 완전히 반대편에 서 있는 대립, 대립적 개념으로 이렇게 썼죠. Your brain also uh, strongly discourage you from doing something. 자, 여기까지 봅시다. 어, 하여튼 사람, 너 아닌 다른 사람한테는 간지럼을 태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희들 뇌는 어떻냐? 강력하게 막는다는 거죠. Discourage 하게 되면 무엇 무엇을 하지 못하도록 낙담시키자, 낙담시키다 이런 뜻이 되겠죠. Discourage you from doing something인데, 자, 요 부분은 좀 주의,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죠. 보통 우리가 비교를 하자면 encourage, 어, 글자 왜 이래, 다시 encourage라고 하면 격려하다, 장려하다 이런 뜻이죠. 이거는 오형식이니까 오식 준사역 구조니까 이렇게 쓰잖아요. 격려하다, 장려하다, 누구누구가 뭐뭐 하도록 이렇게 쓰죠. 그렇죠? 이 오형식이란 말이야. 근데 discourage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어원이지만 이 사용하는 형태가 달라요. 이 못하게 하다, 낙담시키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못하게 하다죠. 이 삼식 금지 구조인데 얘는 삼형식이에요. 삼형식이고 이 뒤에 목적 그대로 붙죠. From으로 시작된 이 부분이 전명구죠. 부사구입니다. 부사구. 말하자면 이게 부사구인데 형태가 이래요. Discourage A from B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어, 우리가 외워야 될 형태대로 한번 보면 discourage A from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B. 뭐 전치사니까 당연히 B 또는 I, 이 동명사에 오겠죠. 그쵸? 그러면 해석이 이렇게 된다. 자, 못하게 하다. 못하게 하다, 막는다. A가 마치 주어처럼 해석한다. B 하는 것을. 됐니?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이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삼식 금지구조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나만 쓰는 거야. 이게 뭐 정식적인 문법 용어는 아닙니다. 학교 가서 막 이렇게 고집부리고 이러면 안 돼요. 자, 강력하게, 또한 강력하게 못하게 한다. 여러분이 뭔가를 하는 것을. 됐죠? 여기까지 문장 그대 문장 구조 그대로 해석했고 so socially awkward 이렇게 돼 있는데 어, so가 socially를 꾸미죠. 자, 이거 지우고 다시 so가 socially를 꾸미고 socially가 awkward를 꾸미게, 꾸미게 되겠죠. 그렇죠? 매우 사회적으로 어색한, 이 so는 얘도 얘를 꾸민다고 봐야 되겠다. 그렇죠? 매우 사회적으로 어색한. 자, 이 awkward는 이렇게 앞에 있는 something을 이렇게 꾸미죠. 수식 순서가 이래요. 그리고 이 something 같은 부정대명사들은 반드시 뒤에서 수식을 받는 게 원칙이죠. 그래서 얘네들이 길다고 해서 awkward 앞으로 이렇게 끄집어내서 awkward something 이렇게 쓰면 무조건 틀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어, 잊어버릴만 하면 시험에 나옵니다. 그래서 매우 사회적으로 어색한 짓들을 하는 것을 막는다 이 말이죠. 뇌는 그렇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을 그래 간지를 수는 있다 치자. 간지를 수는 있지만 그러나 뇌는, 여러분들 뇌는 근본적으로 뭔가 어색한 그런 사회적으로 좀 어색한 그런 행위를 행위를 못하게 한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 doing something이라는 거는 음, 위에서 tickle a total stranger 하고 같은 범주죠. 그러니까 어떤 누군가에게 간지럼을 태운다는 것이 사회적으로는 좀 어색한 일이다라는 인식이 아, 이 문장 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이해되죠? 예. 그 짓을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뇌는 기본적으로 못하게 막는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These facts offer insight into tickling's evolutionary purpose. 자, 이러한 사실들은 제공합니다. insight. 제공합니다. 어떤 통찰력을 제공한다는 거죠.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자, 무엇에 대한 통찰력이냐? insight into 하위전치사 into 썼죠. 간지럼의 간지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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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우기의 진화적 목적에 대한 아, 통찰력을 제공한다. 말이 좀 어렵죠. 이게 말이 어려운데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이게 사람이 이렇게 쭉 진화가 되면서 이게 왜 간지럼을 태우느냐 또는 왜 간지럼을 타거나 또는 왜 간지럼을 태우느냐에 대한 어떤 깊은 내용, 통찰을 제공한다 이 말이죠. 라고 아, says Robert R. Provin이라는 사람이 얘기를 했는데, 자, 이 콤마부터는 동격입니다. The author of the book 이렇게 끊기죠. 그 책의 저자라는 거죠. 그 책의 저자인데 그 책 제목이 뭐냐면 Laughter, a Scientific Investigation. 웃음, 과학적인 조사. 이 책 제목 봐서는 뭔 내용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책 제목이 이렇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자, 봅시다. Tickling, he says. 자, 이제 그 책의 저자인 그 사람이 아, 로버트 R. 프로바인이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이 간지럼을 태운다는 것은 부분적으로 메커니즘이다. 이거 번역은 기제라고 번역을 하는데요. 이 번역보다는 메커니즘이라고 그냥 이렇게 읽는 게 훨씬 더 수월하죠. 어, 부분적으로는 메커니즘이다. 무엇에 대한 메커니즘이냐면 social bonding, 사회적 유대감 형성 또는 사회적 유대를 위한 어, 메커니즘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간지럼 태우기라는 것을 통해서 사회적 bonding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 사회적 유대는 누구와 누구 사이의 유대냐? 자, 뒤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Close companions, close companions. 그러니까 아주 가까운 동료들 사이에 사회적 유대를 만들어주고, 납득이 안 되네요. 어떻게 만들어준다는 거지. And help strengthen relationships between family members and friends. 그리고 돕는다, 강화하는 것을 돕는다. 자, 이 between이 또 앞에 relationships를 꾸미겠죠. 가족 구성원들과 친구들 사이에서의 어떤 관계를 강화하는 것을 돕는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help 다음에, 이 help는 삼형식인데요. help 다음에 목적어로 준동사 올 때는 자, 여러분 알다시피 to 부정사를 써도 되고 to 없이 원형 부정사를 그대로 사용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이 간지럼이라는 것이 간지럼이라는 것이 하여튼 좋은 방향으로 쓰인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게 똑같은 소리예요. 가까운 친구들끼리 유대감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가족 구성원들과 또 친구들 사이에서 그 관계를 강화시켜준다. 똑같은 소리잖아요. 엉덩이나 볼기나 똥, 뭐 똥구녕이 똑같은 말이잖아요. <laughs> 그죠? 미안하다, 얘들아. 그래서 어, 이걸 우리가 동일 범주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동일 범주어. 그래서 social bonding을 만드는 거나 또는 strengthen relationships나 이것도 같은 말이죠. 어쨌든 이 tickling이라는 것이 좋은 방향으로 쓰인다. 이해가 안 되죠. 무슨 말인지. 좀 이따 한꺼번에 보도록 합시다. 어, laughter in response to tickling kicks in during the first few months of life 이렇게 되는데 어, laughter, 자, in response to 하게 되면 무엇 무엇에 대한 반응으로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여기까지 연결이 되겠죠. 주어가 이렇다. 그래서 간지럼 태우기의 반응으로서 나타나는 웃음은 kicks in인데 이 kick in이라고 하면 뭐 효과 같은 게 나타나다, 나오다 이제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거야. kicks in. 자, 주어가 단수니까 현재형 s가 붙어 있죠. 그렇죠? 그래서 간지럼 태웠을 때 그 반응으로 나오는 웃음은 나타난다. During the first few months of life. 그러니까 생명이 만들어지고 나서 초기에 몇 달이죠. 그죠? 그 몇 달 동안에 초기, 그러니까 아주 아기 때 뭐 태아? 태아 상태 정도 되겠죠. 내용상 태아 상태인 아기가 만들어지는 그 몇 주 동안에 바로 이 간지럼에 대한 웃음이 나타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t's one of the first form of communication. 자, 그것은 하나다. 최초의 형태 중 하나다. Communication. 의사소통의 최초 형태 중 하나다. 어, babies and their caregivers. Caregivers. Care를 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보호자죠. 보호자, 양육자나 보호자. 그들의 보호자들과 아기들 사이에서의 의사소통의 어, 첫 번째 형태들 중에 하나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프로바인이 얘기를 하고 있죠. The face-to-face activity also opened the door for other interactions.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그런 활동이 또한 열어줍니다. 열어줍니다. 문, 어떤 문이냐면 다른 상호작용을 위한 문 이렇게 되겠죠. 다른 상호작용을 위한 문을 또한 열어줍니다. 됐나요? 자, 이제 내용을 한번 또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문장 구조 굉장히 쉬워요. 자, 내용 설명해 봅시다. <clears throat> 그 우리가 이제 처음 읽으면 이 처음 읽은 이 부분은 잘 뭔 소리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의 내용은 이 뒤쪽 부분의 핵심적인 내용을 가지고 유추해서 어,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는데, 자, 첫 번째 내용부터 읽어보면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에게 간지럼을 태울 수 없다. 그리고 어, 그 완전히 타인에게 간지럼을 태울 수 있긴 있지만 네 뇌가 어, 어색한 짓을 하는 것을 막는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여기서 대상이 나오죠. 네 자신과 그 다음에 total stranger, 완전히 모르는 사람. 그리고 이 완전히 모르는 사람에게 간지럼을 태우는 행위를 어, something socially awkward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그죠? <laughs> 처음 보는 사람한테 간지럼을 태우면 <laughs> 기대기를 좀 쳐맞겠죠. 그렇죠? 어색한 짓임에는 분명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이 간지럼의 어, 그 진화론적인 목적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그럼 그게 뭐냐? 이제 그 뒤에 보면 어, 이게 부분적으로는 사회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기제다. 사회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하나의 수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대상이 누구냐면 어, 가까운 동료들이고 또 뒤에 똑같은 소리죠. 관계를 형성한다는 게 똑같은 소리죠. Family members and friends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크게 어, 이 내용이 이 간지럼의 대상이 어, 대립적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걸 정리를 선생님 한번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좋아하는 대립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간지럼이라는 어떤 행위를 두고 간지럼이라는 행위를 두고 앞부분에서 자기 자신을 언급하고 그 다음에 완전한 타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또 한 부분은 뭐냐? 가까운 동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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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 친구. 자, 이렇게 간지럼 태우기라는 어떤 행위를 두고 그 대상을 이렇게 대립적으로 어, 표현을 하고 있죠. 자기 자신에게 간지럼을 태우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타인에게 간지럼을 태우는 것은 어색하다, 어색하다, 어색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런데 동료나 가족, 친구들을 간지럼 태우는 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간지럼을 태움으로 말미암아서 뭐가 형성된다고 하죠? 유대감이 형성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필자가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간지럼 태우기라는 것이 어떤 사회 구성원들 간의 그 끈끈한 관계를 유지, 만들거나 또는 유지해 나가는 하나의 그런 어떤 그 진화론적 목적을 가지고 있는 행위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해되죠? 네. 그렇게 이렇게 두 가지로 딱 잘라서 생각을 하면 어떤 범주에 어떤 단어들이 포함되는지 아, 여러분 분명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첫 번째 문장만 보면 이게 뭔 소린가 싶은데요. 이 첫 번째, 두 번째 있는 이 문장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뒤쪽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 간지럼의 어떤 그 진화론적인 목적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 부분을 잘 보고 이 부분과 대립적인 개념으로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을 이해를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음, 이게 아기 때 뱃속에서부터 간지럼 태우기에 대한, 아닌가, 이게 태어나서부터인가? 예. 태어, 뱃속에 있는 애를 간지럼 태울 수 없으니까 태어났겠죠, 그렇죠? 태어난 아이들, 태어나서 이제 어떤 몇 달 동안에 간질면, 그 간지러면, 아, 웃음이 이제 터져 나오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똑같습니다. 이것도 뭡니까? 뒤에서 보니까 애기랑 애기랑 그 다음에 그 애기를 돌보는 caregivers 간의 어떤 유대감을 만들어주는 자, 그런 행위다라고 똑같은 이야기를 한 번 더 반복적으로 어, 하고 있습니다. The face-to-face activity also often 어, face to face-to-face activity 또한 어떤 그 다른 상호작용을 위한 문을 연다 이렇게 되는데 또한이라고 했으니까 어, 이 부분도 무슨 내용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하는 이 행동이란 것이 어, 간지럼을 태우는 것 같은 범주의 내용이다 정도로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은 음, 같은 범주가 아니고 같은 내용이네요. 앞에 관사 the가 붙어 있네요. 그렇죠? 그 이렇게 붙어 있네요. 그 얼굴과 얼굴을 맞댄 행위, 이게 간지럼이네요. 어, 다른 범주, 같은 범주의 다른 내용이 아니라 같은 내용입니다. 관사가 이렇게 있으니까. 자, 좀 더 이렇게 포괄적으로 이야기를 한 거죠. Face to face activity 속에 간지럼 태우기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어, 다른 어떤 상호작용을 어, 여는 그런, 그런 어, 문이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관사도 잘 보시면 어, 내용을 파악하는데 훨씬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충분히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이 부분 정리를 하도록 하죠.